자, 네, 제어공학을 이제부터 이제 보셔야 되는데요. 제어공학을 우리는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라플라스 변환을 통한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를 알아야 이제 그 전달함수라든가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기본 토양이 됩니다. 자, 어쨌든 1장 라플라스 변환 보시겠습니다. 라플라스 변환이 뭐냐? 이제 처음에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들으면 저게 어디에 필요하지 하고 이제 그 공부를 하면서도 막연하게 생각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라플라스 변환은 미분 방정식을 풀 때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3차 미분, 2차 미분, 1차 미분 뭐 여러 가지 적분 형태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방정식을 풀 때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전달함수에서는 꼭 입력분의 출력이라는 어떤 전달함수 모형을 할 때 라플라스 변환을 표현 꼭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라플라스 변환이 뭐냐? 이제 정의를 알아야 됩니다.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는 이런 얘기죠. T 함수가 있습니다. 시간함수라고 표현하는데요. 시간함수는 우리 소문자 이게 T라고 그래서 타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FT라는 시간함수가 있다라고 가정하면 이 시간함수를 S함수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 시간함수를 S함수, 즉 우리 소문자를 대문자로 쓰면서 이 S라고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이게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 T함수를, 요 시간의 T함수를 대문자 large FS S함수로 바꾸는 것. 그러면 우리는 요 T는 알겠는데 T는 타임이라고 알겠는데 이 S가 뭐요? 그래서 우리는 요 S를 복소함수라고 그래서 요 S는 J 오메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복소수냐? 자, 여러분들 S함수가 J 오메가라면 앞에 실수는 0이다 이렇게 알아두십시오. 0 플러스 J 오메가, 즉 J 오메가다. 요거 하나를 우선 알아두시면 뭐 계속 우리 기사 준비하면서 S라는 함수를 계속 따라다닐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 그러면 요 정의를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 식 모양을 우리 기사에서는 찾으라고 그러거든요. 한번 식은 어떻게 돼요?
이 FS는, 이 FS라는 대문자 large FS는 뭐에서? 0에서 무한대까지입니다. 0에서 무한대까지 요 시간함수 FT를, 요 시간함수 FT가 있으면 이 FT를 2의 마이너스 ST를 곱해서 2의 마이너스 ST를 곱해서 적분하는 요식입니다. 즉 이런 얘기네요. 정의가 뭐냐? 시간함수가 있으면 요 시간함수라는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라는 이러한 지수 감소를 곱해주고 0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하는 것, 이게 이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가 되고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 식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이 정의식. 그래서 우리 기사시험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관연을 보면 어디에서 어디까지냐, 요게 이제 중요하죠. 0에서 무한대까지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는 요 e의 마이너스 st라는 요 지수함수 꼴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자, 참고로 이런 형태를 좀 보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e의 마이너스 at, 요건 이제 우리는 요걸 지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 지수가 마이너스인 것은 지수 감쇄라고 표현하죠. 자, e의 마이너스 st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해요? 요 마이너스를 띄면 e의 at 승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요 t가 0인 경우를 보면 t가 0이면 e의 0승이 되겠죠. e의 0승분의 1. 자, 모든 수의 0승은 1이거든요. 그러면 1분의 1이니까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t를 우리는 무한대를 한번 대입해 봅니다. 얘가 무한대이면 e의 무한대 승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자, 우리는 자, 여러분들이 1분의 자, 0.9분의 1이다. 이놈을 0.9를 무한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0.9, 1보다 작은 수를 무한대하면 이건 0에 가까워지거든요. 0분의 1 우리는 무한대라고 합니다. 아, 1을 기준해서 1보다 작은 수를 무한대승하면 0이 간다. 0분의 1. 물론 우리 0분의 1이란 건 불능이니까 안 되는데요. 우리 전기에서는 요 0에 가까운 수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0분의 무한대다. 그럼 예를 들어서 1보다 큰 1.1을 무한대 해보겠습니다. 1보다 좀 큰 수를 무한대면 얘는 무한대가 되는 것이거든요. 무한대분의 1은요 0이죠. 자, 이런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지금 exponential의 요 e의 값만 알면 얘가 어떤 값인지 알 수 있는데요. 우리는 요 exponential의 e는 2.718입니다. 2.718이라는 요 수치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물론 계산기에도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얘가 1보다 큰 수를 무한대면 얘는 뭡니까? 무한대가 되겠죠. 무한대분의 1은요, 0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수 감쇄 함수꼴의 모양을 물어보면 요 그림을 꼭 기억해 두시는 것입니다. 시간이죠. 시간이 0일 때 얘는 어디에 있습니까? 1에 있죠. 1에 있는데 얘는 뭐라고 합니까? 지수 감쇄죠. 여러분들 1분의 1, 1이죠. 2분의 1은요, 바로 반이 되지 않습니까? 3분의 1은요, 축축축 늘어지는 이런 그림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이래서 시작해서 와 같이 이렇게 반비례되는 요 그림이 아주 중요한 그림이니까 참고로 알아두시는데, 왜 이 그림을 아셔야 되냐면, 여러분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구간이 0에서 무한대죠. 요 지수지 않습니까? 지수가 0일 때 얘는 무슨 값을 가지고 1을 가지는 거죠. 그러면 얘가 t가 무한대가 되면요, 얘가 무한대가 되면 얘는 0이 되는 거거든요. 그 내용을 알고 계셔야 라플라스 변환을 또 우리가 풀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하나만 더 보시면 이 지수감쇄가 있지 않습니까? 요 지수감쇄 함수에 적분할 때, 이게 적분할 때 모양과 미분할 때 모양을 알아둬야 하는데요. 이 지수감쇄를 또 미분할 때 보겠습니다. e의 마이너스 at를 t에 대해서 미분할 때인데요. 자, 지수감쇄를 미적분할 때 우리는 지수함수를 갖다 뒀습니다. e의 마이너스 at는 쓰고 보는 거예요. 요 지수감쇄함수는 써놓고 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미적분할 때 요 지수함수는 써놓고 지금 요 t 앞에 있는 요 계수 이 마이너스 a만, t 앞에 있는 이 마이너스 a만 어떻게 처리하느냐? 적분할 때는 마이너스 a분의 1입니다. 미분할 때는요, 마이너스 a가 앞으로 오는 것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하는 기본 정의식 알아두고요. 이 지수감쇄 함수 꼴의 모양을 알아두고 얘의 미적분을 좀 알아두시면 라플라스는 이제 하나씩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일단 정의는 좀 보시고, 자, 간단한 라플라스 변환을 이제 하나씩 해보는데요. 간단한 라플라스 변환에 여러분들은 그 변환표를 나중에 다 이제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두 장을 넘겨보면 중요한 라플라스 변환 이 식이 쭉 나와 있는데요. 자, 일단 단위 계단함수라는 걸 기억해 둬야 됩니다. 단위 계단함수다 그래.
단위 계단함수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을 우리는 기억을 해둬야 되는데요. 이 단위 계단함수는 이런 얘기입니다. 요 시기 단위 계단은 요런 모양입니다. 단위 계단 이런 모양입니다. 식이 FT는 크기가 1인 걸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기서 두 장에 있는 그 표 15개를 같이 기억해 두는데요. 만약에 FT가 1, 2라면이에요. 1, 2라면. 이걸 단위 계단이라고 하는 거 용어 알아두고, 그러면 여러분들 얘는 이런 얘기가 되죠. 시간이 가도 크기가 1인, 크기가 1이 변하지 않는 요 얘를 우리는 FT라고 그러거든요. 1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우리는 만약에 0, t equal 0 이후 얘만 필요합니다. T equal 0 이하일 때는 함수는 없고 t가 0 이상일 때만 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을 여기다가 ut를 써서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ut를 사용한다. 그래서 얘입니다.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는데요. 0에서 무한대까지 1ut죠. 1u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 곱해서 적분하면 된다는 것은 요 정의로부터 우리는 알았다 이 말이에요. 정의식에다 넣어서 볼 때 지금 요 ut라는 것은 0에서 무한대라는 이 의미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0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하는데 이 ut의 의미는 뭐예요? 0에서부터 나왔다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러면 굳이 이 식에서는 얘는 굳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의미는 알고 있어야 돼요. ut는 뭐다? 0에서부터 이후로 나온 거라는 것은 알고 계셔야죠. 자, 그러면 얘를 적분해서 0에서 무한대까지 우리는 해보는데요. 자, 우리는 e의 마이너스 st라는 요 지수함수는 써주고요. 얘는 그대로 써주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여기 t 앞에 있는 요 마이너스 s라는 요 계수는요. 적분할 때는 어디로 갑니까? 품으로 가면 되죠. 이렇게 해서 와 같이 우리는 적분할 수 있겠습니다. 구간은요. 0에서 무한대다 그랬지 않습니까? 자, 이거 무한대를 집어넣으면요. 자, 여러분들 요 함수에서 무한대이면 얘는 항상 0입니다. 무한대이면 너는 0이니까 굳이 먹을 거 없고요.
마이너스 아래 구간을 하는데요. 위에 구간 마이너스 아래 구간을 집어넣었거든요. 근데 아래 구간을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s분의 1만 남고요. s분의 1만 남고요. 자, 0을 집어넣으면요. 요거는 0이 돼서 뭐가 됩니까? 요거는 1이 되죠. 0인 경우 지수감쇄함수는 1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단위 계단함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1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s분의 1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두 번째 한번 살펴보죠. 자, 두 번째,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상수가 있습니다. 뭐 3이다. 이걸 라플라스 변환하면 얼마요? 뭐 s분의 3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K가 있습니다. 상수예요. 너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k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시간함수가 무슨 함수가 됐습니까? S함수가 돼버렸죠. 시간함수를 S함수로 받는 걸 뭐라고 한다? 라플라스 변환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다음에 이제 지수감쇄가 있고 단위 램프가 있고 있는데 이제 몇 가지만 우리가 이제 살펴서 여러분들 그 표 2의 표 1에 있는 중요한 라플라스 변환 표를 우리는 다 이제 암기를 우리는 해 둬야 됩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 과정을 우리는 살펴보시도록 그렇게 하죠, 뭐.